안녕하세요, Select라고 합니다. 영상을 업로드하다가 전사플레이 교과서를 봐서 초보분들에게 참고하시라고 공유해드립니다. 영상에 등장하는 전사는 스플릿이라는 전사로 시즌검이자 에이펙 준우승 경력의 실력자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방과 깃발 또는 주방과 결투, 그리고 폭망, 위협의 적절한 활용으로 적의 딜은 끊어내고 우리의 킬각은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칼폭, 투신을 이용한 순차적인 발풀기와 꾸준 딜, 그리고 극장, 영도, 투혼과 위험하기 전에 미리 예상해서 방태를 키는 모습 등 전사가 해줄 수 있는 대부분을 해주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전사의 목소리가 작아서 잘 듣기 힘드시겠지만 플레이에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걸었어, 저, 기술.
아, 이거는 대충 안 돼.
혼절, 전질,
아, 미친, 걸렸다.
마우.
고리.
서리고리,
고리 이상한 데 깔았네?
빨,
신망,
나이스 깃발.
황물작자.
실명,
실명의 극장.
빨,
발해자 할 거야. 발해자 하고
점프.
발화,
묶업.
바람에.
여기.
은신,
그리고 짤.
그밥,
도적 강타.
법사 자축장, 변이,
도적 급장 나온 거. 아, 와, 미친 변이풀. 야, 이거 많이 위험하다.
황물작자.
원한들이야, 원한들이야.
어, 입장에 안 빠져.
마우까지. 법색사 이거. 법색스 중.
나이스 법사 X.
신망,
신망풀. 보복 줘야 될 것 같은데?
도적 좀 가는 중. 도적 캔디.
보복 줘야 돼.
소멸, 도적 날개 끝,
용순.
법사 할게요. 고리자.
통화.
나이스, 나이스. 살렸어요, 그래도.
법사 극장,
황불작자. 짤 안 돼요, 황불작.
아, 못 잘라.
그래, 살려놨어. 괜찮아.
희축 끝, 전질,
같이 맞을게, 이거.
네네.
도적 자축, 시돌,
전사대고.
거기 우르솔.
짤.
연막, 시돌,
연막.
이번에 입장을 써서
황불작자.
그망,
아까.
법사 잠깐 엑스 할게, 이거.
예.
그망 끝,
발차기 빠지고.
없어, 이거 성배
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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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
오케이.
이렇게.
법색스 중.
오케이.
잠깐.
이렇게. 네.
변자.
기사 스턴풀.
출간.
기사 극장, 회피,
이쪽 다 나왔어요.
변이의 제북겁.
아예요.
변이,
아, 많이 위험.
영혼이동 먹을게.
네.
아,
변이자.
나이스.
신망, 회피 끝, 희축 끝, 오후
신망풀.
고리자.
끝,
나이스.
양, 마우.
고리 자르면 죽을 수도 있다.
변이, 호자 보축,
호작의 보축.
아, 씨. 뺄게, 이거. 못 지워요, 저거.
변이,
네네, 괜찮아, 괜찮아.
예.
다 뺐겠다.
용숨,
용숨.
부정 물약 까는 중.
보축 끝,
저도.
망치 되나, 도적?
필요 위협.
도요토 보추, 도요토 보추.
무적,
또 승마. 가자.
묶어, 묶어.
법섹스 중. 마차 빠진 거?
오케이.
네네. 저 주방할 거예요.
전진, 무적 끝,
나한테 마차 빠진 거? 기사 가는 중.
주방한 거?
법섹스 할게, 이거.
기사 시돌,
법섹스.
예.
아, 발차기다. 이거 헥스대, 헥스대, 헥스대.
주사 일자.
법사.
오케이.
헥스풀.
시돌 끝목,
네.
변이해제.
헥스풀.
진홍약경, 그밥,
기사 이가? 그리고 전투 걸고.
기사 강타풀.
기사 가는 중.
기사 강타풀.
그럼 나는 개샌디? 편의자.
나이스. 변이짜리면 시전.
성의고리,
아, 고리다.
사과해줘.
마우,
아, 네.
원한, 기사장,
양마우.
나한테 원한 껍질.
법사승마.
법사 할게요, 그럼.
신망,
신망, 급장.
10번까지.
잘돼서 터진 거.
용숨, 소멸,
1중.
네네. 짤.
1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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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중.
나 아래로 잠깐 떨어지고. 다시 위로 올라가는 중.
네네.
그밥,
나대고, 양자.
행복 못 잘리는 거?
날개 끝,
나도.
도적
전사님이다. 아, 전사님 위험해.
많이 위험하다. 나 극가풀. 나 극가풀인데 전사한테 가는 거야, 이거.
뽕. 오케이.
변이.
양마우.
아, 잘 안 잘렸어.
나이스.
변이,
들어왔어. 아, 많이 위험한데?
법사 희축, 시돌,
전사대보.
또 승마.
전진,
변이.
양자.
무적극장, 시돌 끝, 실명,
나이스. 실명풀.
평부작자, 평부작자.
오케이.
이제 짤 안 돼, 이거?
끝, 진홍약경,
네네. 주반에 볼게. 네, 우리 아니다.
법사가 안주.
진짜.
필자?
용숨,
용숨 중.
개샌딜.
기사 스턴.
얼방, 기사극장,
그래서.
구독 중 그대로.
기사 급장의 신망. 급장 신망. 나 변이 한번 봐줘야 돼. 이거 변이풀이야, 맞으면.
얘 이어줄 거예요?
얼방,
오케이.
이어줄 거 같아요.
오케이.
변이,
변이풀.
어, 깜짝이야.
그밥,
이거 전사 올 것 같은데, 마격 되나?
아, 나야, 나. 나 위험해요.
회피 끝, 법사극장,
없어,
죽이자, 이거.
묶어줘놨어, 묶어줘놨어.
영원히도?
변이,
필자.
신복,
빨리.
나이스.
순간딜!
용숨,
죽었다. <laughs>
다시. 아, 그 뭐냐, 광제 먹고 소생 먹으면 살아가지고. 근데 스턴에 죽으면 뒤지는 거잖아요.
네. 그니까요.
그래가지고 그 차이, 그 한 번 차이, 딱 1글쿨 차이, 그게 크죠.
투명화,
전투 걸었는데,
다른 도안에.
전진, 그밥,
아,
급가, 양온다.
괜찮아, 괜찮아.
나한테
양해자, 양해자, 양해자.
자화,
마우,
신망 맞았고, 힐은 다 감아놓은 거고, 써야 될 것 같, 잠깐.
알아야
영혼이동?
네, 오케이.
시야 빼는 중.
변이,
변이풀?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게, 그럼.
오케이.
없어서 축이라 못한다.
법사 시야 빼는 중. 아, 원한이다.
원한이야.
존나 위험해.
부적이라도 돼.
반냥.
실명, 끝,
실명의 급장.
네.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이제 법사 할게요, 이거.
네.
개샌딜.
은신, 법사
배 풀고,
다레지 좀.
자축, 기습, 그밥,
자, 비집중.
20분.
양해제.
신복, 진홍약경,
하나,
기사 스턴.
소작,
운동.
후야 터진 거고, 희축 나왔고,
법사 희축,
기사 가죠? 이거 법사 X 할게.
양해제.
네네.
법사 X주, 안 된다, 안 된다. 시야 뺄게, 일단 나.
신망.
아, 나 신망풀, 신망의 고리.
인전사라.
희축 끝.
자.
서리고리. 법사 자축.
저 안에서 폭망.
오케이.
갈게요. 양짤. 안 되고.
양 안 당해. 법사 고리.
네. 알겠어.
법사 자축.
해제해놓고.
잘라갖고, 제 풀어요.
필자.
우리 잠깐 까는 중.
교란.
법사 양, 법사 X, 법사 X 풀.
회피. 진용약.
피 나왔다.
교란의 피, 교란의 피.
법사 X 풀.
나이스. 나 시전 좀 할게, 그러면.
네.
어, 뭐야. 헬스 풀렸다. 어이구. 깜짝 놀랐네.
회피 끝. 법사 자축.
신망으로 온다. 군변!
신망.
신망풀.
보충.
전진. 법사 자축.
법사한테 보충 나왔어요.
약까죠.
잘라요.
고리 풀.
서리고리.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영혼이동 먹을게. 자를게, 반.
예.
보축 끝. 얼배.
아, 뭐야. 잘못 맞췄어.
위협이네.
포세이돈의 의지.
잘못 맞췄어.
진용약경.
도적 생딜, 순간딜.
그망.
법사 반X.
그망 끝.
나이스. 이거 이번에 원한바라 탈 거거든요, 아마, 똥이님한테.
교란. 신복.
어.
좀 보는 중. 미리.
예.
양해제.
풀변 있어. 잘라갖고.
급장 없는데, 나 이거.
바로.
발해자인데.
법사 자축.
네.
저 못 치워요? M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네네. 도르셔도 돼요.
네. 나 지금 영혼이동
실명.
실명의 급장, 이거 도적스턴, 도적스턴, 도적스턴.
없어갖고.
양해제 안 되고.
안녕이랑 괜찮아. 한양이.
아까?
신망으로 온다.
신망.
서고 봐줘야 돼.
휘적.
까뿌? 아, 원한이다. 좆됐다.
아, 못
서리고리.
서고 안 맞았다. 와, 개꿀. 묶업.
와우.
설명. 기습.
비습 짧은 거. 여기 나 매제 못해.
법사.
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네.
양해제 할 거야.
끝났나?
양해제.
이렇게
나이스, 주발.
여기 우르솔.
진용약경.
아, 나만 깔라 그래요. 저렇게 무섭게. 돌게요. 이제 영호이동 오니까 나갈게, 이제.
예.
구바바.
그밖에 껍질.
발화.
발아대, 발아대.
바로
좀 위험해. 살려줘야 돼.
법사 극장.
아,
이게 볼게요.
융흉.
살릴게. 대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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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보.
아, 살았다. 아, 가짜 X. 아.
법사 딜짤.
법사 자축.
여기 먹고 바로 법사.
나이스.
법사 희축.
기사가 법섹 할게.
지금 피 나,
법섹 스쿨, 렉스쿨, 렉스쿨, 렉스쿨.
나 하시.
기사 자축. 은신. 전진.
법사 스턴풀, 법사 스턴풀.
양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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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법사 쪽으로 가요. 법사 위험까지.
신복.
순간딜.
진용약경. 얼방. 교란.
도적감 그대로.
일로 폭마. 바로 일로 가는 중.
도적.
무적 나왔고.
무조건 같이 나왔어.
제이씨 막을 수 있나? 슬랭님? 막았다, 내가.
못 막아, 못 막아.
끝.
막았어. 양자. 안 되고.
도적 끝.
발 해제해야 돼? 해제했어. 전사 해제했어.
극장이다, 극장.
연막 어떻게 못해?
영혼이동, 영혼이동.
오케이, 오케이.
신망.
저한테 10만. 고리, 고리, 풀.
서리소리.
저 괜찮아요.
안 좋다, 이거.
볼게요, 이거.
네.
예.
영구자 일단.
진홍약경.
살았어.
마벤코.
오수. 기사 자축.
제가 못 가요.
하영구자.
없었구나.
아이고, 강타 겹쳤다.
양온다.
아, 쏘리.
아니.
오수 끝.
괜찮아요?
도적 자축.
제가 풀어요, 제가 풀어요.
보는 중.
나 각을 약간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도적 순간대? 도적 순간대? 도적 순간대?
네네, 그냥 따로 깎게요, 어차피.
예.
회피랑 갈지.
일짤?
실명.
실명.
운전사다. 나다, 나다, 나다.
오케이.
나예요.
오케이.
소명.
허용구 한번 더.
묶업.
신망.
편이 봐.
묶업인데 실명이야.
아, 노쿨이야.
이어.
괜찮을 것 같아.
도적 극장.
괜찮을 것 같아.
어떻게
돌게 있다. 와우. 법사할게, 나도.
거래죠? 그냥 못 푸는 거.
어뢰 해제.
알겠어.
힐 다 지워진다. 돌게요, 이거.
음.
법사 자축.
예.
영혼이동 10초 있다 오거든요. 10초만 있다 나갈게, 이거.
교란. 발차기.
도적 혼자 순간딜 할게, 이거.
도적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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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적스턴.
아, 개센들, 개센들, 개센들.
변해제, 변해제, 변해제.
신복.
그 변이는 해제 안 돼.
그냥 괜찮아요. 네네. 망령까지 맞아.
법섹 할게, 이거. 잠깐.
진홍약경.
네.
거기 우르도 잠깐 깔아놓고.
법섹스.
교란.
필요폭망.
1짤! 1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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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이쪽 아마 회피 나올 듯?
또 도는 중 낚아서, 법사가.
회피.
나갈게, 이제.
네.
회피 나왔어.
이동 있죠?
지능은 지어놨어.
네. 없어, 다시.
양짤. 샌들, 법사한테.
묶업.
괜찮아요. 아.
묶업이야.
같이 맞을게, 이거.
법사 희축. 신망.
나 스턴. 고리 봐줘야 돼, 고리 봐줘야 돼.
전사 대복까지.
실전. 변이.
아, 양.
나 원한이다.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영혼이도.
저는.
가호.
나우. 도적 갈래, 이거?
네네네.
양짤.
괜찮아요.
나이스.
법사 엑스풀.
희축 끝. 진홍약경. 교란.
이거 헥스 대 법사.
네네.
헥스풀.
도적은 스턴, 도적은 스턴, 도적은 스턴.
아, 맞춰 나왔어, 나한테.
필로폭망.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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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기사극장.
화영구짤. 법사 헥스풀.
얼회. 법사극장.
발해제, 우리.
극장 빠진 거 법사.
저 스턴 씹었어요.
법사 할게, 나 법사 할게, 법사 할게.
제가 걱정 안 해요.
오케이, 오케이. 그니까 씹은 거 확인했고.
이강 걸고. 전사 대보고 감아놨어, 이거.
법사구축.
지워볼게, 이거. 용숨 끝나고. 지웠다, 양짤.
희축 끝.
막영!
죽여줘.
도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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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적가.
망고 못 쳐. 그냥 뚫을까요?
죽었다.
와, 아까 고리 안 맞은 거 진짜 그게.
그러네요. 신망의 고리 딱 맞춰서 갔을 때.